우리 지역의 핫이슈를 전해드리는 토크인 전남입니다. 복지TV 전남방송 이영춘 본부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여수시가 올해 어렵게 유치한 정부의 공공시설이 관련 예산 삭감으로 반납을 걱정해야 할 위기에 처했죠.
네, 그렇습니다. 이는 지난 6월 여수시가 유치에 성공한 방송통신위원회의 전남 시청자 미디어 센터 건립 관련 예산이 시의회 상임위 심의 과정에서 전액 삭감됐기 때문입니다. 앞서 문수청사를 매입하는 내용의 공유재산 관리 계획안이 기획행정위원회 심의 과정에서 심의 유보된 데 이어 관련 부지 매입비 35억 원마저 삭감되면서 해당 사업 추진은 더욱 불투명하게 됐습니다. 따라서 사업 추진이 더 이상 이루어지지 못한다면 미디어센터가 전남 권역 사업인 특성상 자칫 도내 다른 지자체에 내줘야 하는 우려를 안고 있습니다.
네, 시청자 미디어 센터가 설치되면 일반 시청자들이 방송 프로그램을 직접 제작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시청자 미디어센터는 대통령 직속 방송통신위원회 산하기관인 시청자 미디어재단에서 운영하는 국가기관으로 일반 시청자들이 직접 방송 프로그램을 제작할 수 있도록 미디어 교육과 체험 방송 시설과 장비 대여 등을 지원하는 시설입니다. 이번 전남 미디어센터 유치로 지역 내 미디어 교육과 체험을 위해 광주까지 가야 했던 시민들의 불편 또한 상당 부분 해소될 것으로 기대를 모았습니다.
여수시는 국비 50억 원을 투입해서 문수청사 부지에 지하 1층, 지상 4층 규모로 센터를 건립할 계획이었죠.
네, 여수시는 최근 막바지 리모델링 공사가 진행 중인 전남대 극동 캠퍼스로 이전해 갈 문수청사의 활용 방안의 하나로 전남 미디어센터 건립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그러나 시의회에서 미디어센터가 청사 별관 증축 문제와 맞물려 논의되면서 일부 의원들의 반대로 사업 진척을 보지 못한 가운데 여수시 관련 부서는 지역 내 타 부지를 물색했으나 시 소유 부지 가운데 미디어 센터를 입주시킬 규모를 갖춘 부지를 아직 찾지 못한 상황입니다. 여수시는 이 같은 상황을 고려해 방통위에 사업 추진 기간 연장 등을 문의하는 등 대안 찾기에 고심하고 있지만 제때 사업 추진이 되지 않을 경우 전라남 도내 다른 지자체로의 이관까지 고려해야 하는 우려마저 나와 어렵게 유치한 공공시설이 자칫 또다시 무산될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전국에서는 서울과 경기, 부산, 광주, 강원, 대전, 인천, 울산 등 8곳에서 미디어 센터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두 번째 이슈입니다. 광양 지역에서는 한 조선소의 하청업체가 부당하게 해지를 당했다며 공정거래위원회에 진정을 하는 등 논란이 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대우조선해양의 자회사인 광양의 A조선소에서 하청을 맡고 있는 B업체가 최근 부당하게 계약 해지를 당했다고 주장하며 공정거래위원회에 진정서를 냈는데요. 이 하청업체는 배 구조물을 만드는 업체로 원청업체인 조선소 측이 1년여 만에 계약을 해지한 데에 항의하고 공정위에 진정서를 제출하며 대립의 날을 세웠습니다. 현재 이 하청업체 직원들은 출입 카드가 있어야 출퇴근할 수 있지만 원청업체가 그 자체를 다 말소를 시켜버렸다고 아직 출입이 되지 않는 입장에서 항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원청업체인 조선소 측이 1년여 만에 계약을 해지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요.
네, 그 조선소 측의 입장에서 들어보면요, 하청업체가 납품 기일을 여러 차례 지키지 않아 계약을 해지했다는 것이 원청업체가 밝힌 사유입니다. 조선소 측은 해당 하청업체가 납기일을 맞추지 못해 다른 공정이 줄줄이 밀리면서 오히려 피해가 가중됐다며 여러 차례 시정 요청을 했는데도 개선이 되지 않아 계약을 해지할 수밖에 없었다며 해지 이유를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하청업체는 납기가 밀린 건 경영난 때문이며 그 책임이 원청업체에 있다고 주장하고 있죠.
네, 또 하청업체는 또 반대의 뜻을 내놨는데요. 하청업체 측은 기존 하청업체의 빚 1억여 원을 사실상 떠맡아 기존 업체보다도 낮은 단가로 1년 정도 일을 해오면서 매월 4, 5천만 원 정도 적자가 계속 누적돼 경영 사정이 나빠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계약서가 없는 상태로 일감을 맡거나 계획에 없던 추가 공사를 한 뒤 원청이 정한 만큼의 대금만 받는 등 거래 관행도 불공정했다고 호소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나 조선소 측은 기존 업체의 빚을 떠넘기거나 계약서를 미리 안 줬다는 의혹에 대해서는 사실 무근이라고 반박하고 있지만 최근 공정거래위원회는 대우조선해양의 하도급 계약이 부당하다며 과징금 153억 원을 부과한 상황입니다. 공정위는 문제가 되고 있는 해당 하청업체 관련 사안에 대해서도 진정이 제기된 만큼 조사에 착수할 계획이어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토크인 전남이었습니다.